어느 맑은 봄날 바람에 이리저리 휘날리는 나뭇가지를 바라보며 제자가 물었다. 스승님, 저것은 나뭇가지가 움직이는 겁니까? 바람이 움직이는 겁니까? 스승은 제자가 가리키는 곳은 보지도 않은 채 웃으며 말했다. 무릇 움직이는 것은 나뭇가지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며 네 마음뿐이다.
영화 달콤한 인생에서 이병헌의 대사였죠. 움직이는 것은 우리의 마음뿐이라고 합니다. 살아가면서 마주치게 되는 다양한 일에서 우리의 마음은 울고 웃고 때로는 괴로워하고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마치 벌어진 일들 때문에 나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 같죠. 하지만 같은 일을 여럿이 마주했을 때 누군가는 기쁘고 누군가는 슬프고 누군가는 아무렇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떤 사건이 마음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은 스스로 선택한다는 겁니다. 다만 지금까지의 습관들 때문에 해왔던 것처럼 자동적으로 마음 상태를 선택해서 마치 사건이 마음에 영향을 준 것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우리는 그 마음의 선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라는 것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마음을 활용하여 스마트폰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눈 깜짝할 사이에 마음으로 달에도 다녀올 수 있죠. 지금 행복을 선택할 수도 있고 고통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습관대로 또는 누군가 의도하는 대로 휘둘릴 수도 있죠. 이렇게 보면 마음은 더럽혀질 수도 없고 깨끗해질 수도 없고 빛보다도 빠르고 과거와 미래도 오가고 태양계만큼 커졌다가 세포만큼 작아질 수도 있고 뭐든지 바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음 자체는 그런 능력이 있고 우리가 현실이라고 부르는 세상과 연결되어 마음에 그린 것들을 만들어내지요. 대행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눈 가지고 코 가지고 다 남과 같이 태어나서 왜 못해? 누가 그렇다고 해서 사랑을 하지 말래나 공부를 하지 말래나, 어? 부모에게 효도를 하지 말래나 나가 놀질 말래나, 그 모든 게 하는 게 주초에서 하는 거라고만 알게 되고 밀고 들어가라 이거야.
이 말씀이 문 없는 문으로 들어가기 위한 제가 만든 미라클 맵의 첫 번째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는 힌트인 것 같습니다. 마음 공부하면서 진도가 안 나가는 것 같고 계속 그 자리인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정말 진짜 나라는 게 있을까? 세상에 재밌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이렇게 심각하게 고민하는 데 시간을 쓸까? 그때 대행스님의 말씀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웃으면서도 찾을 수가 있는 거야. 왜 상을 찌푸리고 그냥 고달프게 하고 찾아. 웃으면서 즐겁게 하면서도 찾아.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